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24장입니다. 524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524장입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호세아 14장입니다. 호세아서 14장 1절부터 마지막 9절까지의 말씀 함께 살피고자 합니다. 구약성경 제가 가진 성경 1268쪽에 있습니다. 호세아 14장 1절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호세아 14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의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아멘. 그동안 계속해서 호세아서 말씀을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호세아서의 마지막 부분, 문을 닫는 본문이라고 할 수 있는 호세아서의 마지막 장 14장 말씀을 함께 상고한 바를 나누고자 합니다. 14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주님께로 돌아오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 나누고 기도의 제목 삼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한 문장으로 주께로 돌아오라 혹은 주님께로 돌아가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까지 해서 약 3주 정도, 15일 정도에 걸쳐서 새벽 시간에 호세아서를 살펴봤고 오늘 마지막 장 14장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 호세아서의 문을 닫고 마무리하면서 하나님께서 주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마지막 호소이자 마지막 경고이자 마지막 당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헛된 신과 이방 나라를 의지하는 백성이여, 하나님을 무시하고 우상숭배를 일삼았던 백성이여, 어리석은 죄악을 버리고 주께로 돌아오라. 주께로 돌아오라. 돌아오는 백성을 향해 주님께서 아름다운 약속들을 주십니다. 오늘 그런 의미에서 14장은 거의 대부분이 주께로 돌아왔을 때 주시는 회복의 약속, 복의 약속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약속들을 묵상하고 상고하며 우리가 우리의 뜻을 돌이켜 주님께로 나아가는 이 아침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고아와 같은 백성에게 아버지가 되어 주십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고아와 같은 백성에게 친히 아버지와 가장이 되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약속은 바로 이것입니다. 고아와 같은 백성에게 아버지가 되어주겠다. 가장 없는 가정에 가장이 되어주겠다. 1절과 2절을 지나 3절을 보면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1절, 2절, 3절은 선지자의 마지막 호소이자 당부이지만, 선지자의 바람이자 마지막 당부이지만, 백성들이 이렇게 이렇게 돌아오면 고아와 같은 너희들에게 아버지가 되어줄 것이다 라는 약속입니다. 1절, 2절이 무엇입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말씀하면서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진 것이를, 2절에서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모든 불의를 제거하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할지니라. 숫송아지 대신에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3절에 어떤 죄악까지 이야기하냐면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우리 신이라 하지 아니하리라 하라라는 것입니다. 이 1절과 2절, 3절에 호세아서에 나타난 북이스라엘 에브라임의 죄악상들이 그대로 나타나 있는데요. 당시 호세아가 활동하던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장 큰 죄악을 크게 두 가지, 작게는 세 가지 정도로 얘기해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을 배역한 것, 하나님을 무시하고 반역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안 섬겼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자기들의 원함을 따라 우상의 형상을 만들고 버러지와 같은 그 우상의 형상 앞에 절하고 온갖 음란과 음행과 잔인한 살인을 저지르며 그들의 우상 앞에 제사했던 것이 첫 번째요. 두 번째는 북쪽 앗수르가 강성해지니까 남쪽의 애굽을 의지하고 동맹하려고 하였고, 반대로 유다와 애굽이 강성하려고 하니까 북쪽의 신흥 강대국으로 부상하던 앗수르를 의지하려고 했던, 앗수르와 동맹을 맺으려고 했던, 위기 때에, 힘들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찾기보다 이방 나라를 외교적인 관계를 통해서 뭔가 안전을 도모했던 것을 또 하나의 두 번째 죄악이라고 꼬집을 수 있는데, 오늘 1절, 2절, 3절은 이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다시 짚어주면서 그런 모든 헛된 행위들로부터 돌아오라 라고 말씀합니다. 돌아오는 백성을 향한 주님의 약속은 내가 너희의 아버지가 되어주리라 하는 것입니다. 고아와 같은 자들에게 친히 아버지가 되어주시겠다. 고아와 같은 백성들이 긍휼을 얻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배신한 백성은 결국 고아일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을 배반한 백성들은 그들의 보호자는 헛것이고 그들이 섬기는 우상신은 다 거짓이고 헛된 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백성에게는 주님께서 친히 아버지가 되어주십니다. 이것은 구약시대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오신 이후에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주신 약속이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14장 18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알리라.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가르치시면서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는 승천하시면서 주셨던 약속, 이미 이전에 해줬던 제자들에게 주셨던 약속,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어 주리라. 그리하여 그가 너희들을 깨닫게 하시리라. 그가 너희들을 알게 하시리라. 무엇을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알게 하시고 믿음을 주시겠다는 성령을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복을 이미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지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했지만 나는 믿습니다. 무엇을 믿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를 믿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은 아버지 하나님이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우리가 매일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지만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그 십자가의 피 묻은 복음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겁니다. 감사함으로 아멘 하면서 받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고아와 같은 백성들에겐 친히 아버지가 되어 주시겠다는 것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백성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그런가 하면 둘째로 돌아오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메마른 땅의 이슬이 되어 주십니다. 돌아오는 백성들을 향하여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은 메마른 땅의 이슬과 같이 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5절부터 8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그 분위기가 참 아름답고 풍성합니다. 아, 그동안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고 심판을 예고하시면서 무섭고 두려웠던 이미지였는데 오늘 읽은 본문 5절부터 8절까지의 내용은 오히려 아름답고 밝고, 아, 드디어 이것이 회복인가 하는 마음을 들게 합니다. 화려하기까지 한 것이 백합화가 피어나고 백향목이 든든하게 서며 감람나무가 등장하고 포도나무와 잣나무 열매가 풍성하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백합화가 피고 백향목이 든든하게 서고 감람나무와 포도나무와 잣나무 열매가 풍성한 것, 이 모든 것의 근원은 바로 5절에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기 때문입니다. 5절을 보십시오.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이슬과 같으리니로 시작한 그것이 백합화가 피고 백향목 뿌리가 박히고 그 가지가 퍼져서 감람나무와 같고 향기는 백향목과 같고 포도나무와 감람나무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꽃이 필 것이며, 이렇게 이어지면서 8절까지 내용이 이어지는 것이지요. 메마른 땅에 생기를 공급하는 것이 이슬입니다. 주님께서 친히 우리의 이슬이 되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나라는 최근에 굉장히 많은 비가 자주 자주 내려서 이 이슬, 비의 중요성, 소중함을 잘 모르기도 하는데요. 고대 근동지역, 중동지방은 비가 잘 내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내리는 비가 얼마나 소중한지요. 연간 강수가 우리나라의 10분의 1조차도 되지 않는 이 고대 근동 지역에서 이슬의 존재는 참으로 귀합니다. 메마르고 척박한 땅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 수분인데 물이 귀한 근동 지역에서 이 이슬의 존재는 참으로 소중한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단순히 메마른 땅에서의 이슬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창세기 27장에 보면 아버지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며 기도한 것을 연상시키고 있는데요. 창세기 27장 28절과 29절에 보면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자기 자녀에게 축복하며 기도했던 이것은 예언이 되고 성취되는 약속이 되는 것이지요. 그 첫 번째 마디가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같고 땅의 기름짐을 허락하시는 분이시다라는 약속입니다. 돌아오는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백성들에게 주신 약속이기도 합니다. 또 선지자 함께 동시대 활동했던 미가 5장 7절에도 보면 야곱의 남은 자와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야곱의 남은 자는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여호와께로부터 내리는 이슬과 같고 풀 위에 내리는 단비와 같아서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며 라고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의 회복은 메말라 비틀어져 생명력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상황에서 기적과도 같이 일어나는 것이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만 하면, 말씀을 붙잡고 주께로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이런 생명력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주님께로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이미 우리는 주님께로 돌아온 사람이지요. 주님께서 약속하신 이슬의 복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의 사도였던 요한 역시도 그렇게 문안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오늘 여호와 하나님께로 뜻을 돌이켜 나가는 모든 자에게 이런 풍성함의 복이 임한다면, 아직 여호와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지 못했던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다면 그 사람들에게 여호와 앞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숙제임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레바논이라는 나라는요, 백향목이 대표적인 상징입니다. 그래서 혹시 최근에 축구 국가대표 경기 레바논과 경기한 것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레바논 국기의 한가운데 보면 백향목 그림이 있습니다. 위아래로 빨간색 선이 있고 가운데 하얀 바탕에 레바논의 백향목 그림을 아예 국기에 박아놨을 정도로 레바논이라는 나라를 상징하는 풍성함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다음으로 중동 지역에서 기독교 인구가 많은 나라가 레바논입니다. 약 기독교 인구가 40% 정도. 나머지는 대부분 다 무슬림권으로 초토화되어 있는데, 거의 이스라엘을 제외한 다른 국가 중에서 유일하게 기독교인들이 30%대를 넘는 나라가 레바논인데, 이 레바논 풍성함, 레바논의 백향목과 같고 백합화와 같은 이 성경에 나오는 약속들 덕분에 그 지역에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이 아직까지도 어느 정도 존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하면서 아름다운 약속의 본문이지만 마지막 부분을 언급하지 않을 수 없어서 언급한다면 조금 어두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랴. 9절 말씀입니다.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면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무슨 말이냐면 지혜가 있는 자, 총명이 있는 자가 이것을 깨닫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지요. 그 핵심은 무엇인가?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여러분 잠언 1장부터 31장까지의 말씀에서 한 6번 이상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표현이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다, 의인의 길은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질 것이다 하는 표현이 6번 이상 등장을 합니다. 제가 고3 때 그 수험생 시간을 보내면서 잠언이 1장부터 31장까지 있잖아요. 매월 잠언 하루에 한 장씩 1일부터 31일까지 매월마다 한 장씩 읽다 보니까 잠언 내용들이 이게 저도 모르게 이제 암송도 되기도 하고 굉장히 기억에 잘 남게 되는데, 지금도 이런 말씀을 보면 이거 잠언 말씀 인용인데 이런 말 딱 마음이 들거든요. 이 읽은 본문 역시 잠언 10장 29절에 대한 인용이기도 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여호와의 도, 여호와의 길, 여호와의 법, 여호와의 율례, 여호와의 법도, 이런 표현들이 자주 자주 잠언에 등장합니다. 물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일마다 얼마 전에 살펴보았던 시편 119편에서도 계속 매 구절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단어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만 여호와의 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뜻합니다. 1절에 2절에서 여호와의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할 때에 이 여호와의 말씀과 마지막에 나오는 9절에 나오는 여호와의 도는 같은 의미로 사용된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 앞으로 돌아와서 총명함으로 지혜로 이것을 깨달은 자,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자에게 이러한 축복의 은혜들, 회복의 은혜들이 허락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 여호와의 도를 무시하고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는 자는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질 것이고 다시 일어나지 못할 것이라는 경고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주님께로 돌아와 깨닫게 하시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 모두에게 이런 회복의 은혜, 축복의 은혜, 풍성함의 은혜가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주님과 동행하는 지혜로운 인생 되기를 바라고요. 우리 주변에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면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우리가 먼저 기도하고 준비하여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일들이 끊임없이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상황이라서 전도가 잘 되지 않습니다. 전도의 문이 닫혀버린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때에도 분명히 말씀하시고 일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고 그래서 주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반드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호세아서의 문을 닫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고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올 것을 재촉했던 선지자가 그랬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으로 돌아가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돌이켜 회개할 뿐만 아니라 아직도 죄악 가운데 거하면서 죄악 가운데 죽음으로 치닫는 사람들을 향하여 기꺼이 손 내밀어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한 주간의 삶을 마무리하는 금요일입니다. 우리의 삶을 마무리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반드시 잊지 않고 상기함으로 오늘 이 하루 사명에 충성된 부지런한 성실한 일꾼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오늘 주신 말씀이라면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 담게 하시고 오늘 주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겸손히 순종하며 지난 날들의 잘못과 과실을 인정하며 회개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와 같이 듬직하고 든든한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뿐만 아니라 고아와 같은 백성에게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주셨다면 여전히 고아와 같이 살아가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아버지가 되어주시도록 우리가 그들을 향하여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고 하늘의 하나님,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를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의 입술을 열어주시옵소서. 돌아오는 자에게 메마른 땅에 이슬이 되어주셔서 모든 풍성함으로 열매 맺게 하시고 아름다움으로 꽃피게 하신 하나님의 회복의 약속을 기억하며 그 은혜를 우리가 먼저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되 아직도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이 예수 믿고 돌아와 이 풍성함의 은혜를 함께 더불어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영혼이 날마다 잘되게 하시되 우리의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하시며 성령께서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오늘도 함께 하시는 것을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주 앞에 오늘 이 하루를 올려드리며 의탁드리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자신과 우리의 소속한 우리가 소속된 가정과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때마다 시마다 일마다 함께하여 주시되 어려움 당치 않게 하여 주시고 혹 어려움을 당하여도 그 어려움을 당하고 충분히 감당하고도 남을 만한 능력과 지혜와 건강과 체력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6월 한 달 동안 계속되고 있는 금요 특별 부흥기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늘 저녁에 있을 부흥기도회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많은 기도의 용사들이 또 이곳에 나와 함께 기도의 문을 열어 주님 앞에 부르짖어 나가는 거룩하고 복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길 소원합니다. 한 마음이 되어서 한 하나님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같은 고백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되 우리에게 주신 사명들을 기억하며 또 많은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들을 아뢰 때마다 주님께서 응답하시는 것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목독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교회학교 여름 행사들을 진행되고 준비되고 있는 모든 과정 가운데 선하게 개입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주도적으로 일하여 주셔서 지혜가 필요할 때 지혜 주시고 무엇보다 많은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아이들이 아버지 하나님 이번 여름 행사를 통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와 주의 거룩한 백성됨을 확신하며 자신의 정체성을 확인하며 그 믿음이 더욱더 견고하게 성장하며 성숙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수고하며 섬기는 모든 교사 교역자를 기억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 의탁드리오니 하나님 받아주시되 믿음이 필요한 자에게 믿음 주시고 물질의 어려움 당한 자에게 필요적절한 은혜로 채워주시며 하나님 인간관계에 얽히고 설킨 문제로 인해 답답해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친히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그 어려움들을 붙들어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 팬데믹 상황이 속히 잠식되고 종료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부의 지침에 따라 또 백신을 접종하고 여러 가지 또 규제들이 이제 또 완화될 것인데 하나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살펴보면서 선한 분별력을 가지고 우리의 믿음을 끝까지 잘 지켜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의 구원자요 회복자 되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